맛있긴 맛있네. 다 먹었어요. 다 먹었습니다. 클리어. 안녕. 금방 어두워졌어요. 마지막으로 닭꼬치. 안 보여.
저는 축제 먹방을 찍고 갑니다.
닭꼬치, 닭꼬치. 마지막. 먹다 갑니다. 괜찮네? 아, 근데 매워!
매워, 매워?
안녕. 오늘 서울시립대 축제 와가지고 좀 누구 좀 만나고 오니까 축제여가지고 뭐 이것저것 사 먹고 지금 8시 조금 넘었는데 이제 집에 갑니다. 아, 닭꼬치 먹었는데 너무 매워가지고 서울시립대 처음 와봤는데 대학교 축제를 엄청 몇 년 만에 와봤어요. 안녕.
전혀 축제 분위기는 안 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축제 분위기는 거의 난 잘 모르겠지만 축제라고 하여. 아, 엄청 먹다가 가요, 먹다가. 이제 집에 가야지. 안녕.